페이스북 모회사인 메타 플랫폼이 자사의 스마트 안경인 레이밴 메타 스마트 안경에 새로운 AI 기능을 추가했습니다. 실시간 번역부터 AI 영상 분석까지 스마트 안경 시장 선점을 위한 메타의 기술 경쟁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메타는 십칠 일 레이밴 메타 스마트 안경의 조기 사용 프로그램 이용자에게 AI 업데이트를 제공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지난 구월 업데이트를 예고한 지 삼 개월 만입니다. 이 스마트 안경은 지난해 출시되어 사진 촬영, 음악 감상, 전화 통화는 물론 메타 에이아이를 통한 대화 기능도 갖췄습니다. 이번 주요 업데이트에는 실시간 번역 기능이 포함됐습니다. 영어를 비롯해 스페인어, 프랑스어, 이탈리아어 간의 실시간 번역이 가능해집니다. 또한 메타는 AI 비디오 분석 기능을 추가했습니다. 사용자가 스마트 안경을 쓰고 바라보는 대상에 대해 질문하면 에이아이가 즉시 대답하는 기능입니다. 여기에 더해 듣고 있는 음악의 제목과 정보를 찾아주는 기능도 포함되어 사용자 편의성이 한층 강화됐습니다. 스마트 안경은 AI 기술과 결합되면서 일상생활과 업무 환경을 크게 바꿀 수 있는 차세대 웨어러블 기기로 주목받고 있는 가운데 메타가 실시간 번역과 AI 분석 기능을 통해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할지 업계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